보행기 함부로 사용하지 마십시오. 한동안은 보행기가 아이들 100일 선물로 굉장히 인기가 있었습니다. 근데 최근에는 이제 많이 보행기를 이제 선물하는 경우는 많이 사라졌는데요. 보행기는 사용하는 분들이 이제 속마음은 이 보행기를 사용하게 되면 아이들이 좀 더 빨리 걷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서 보행기를 갖다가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보행기를 사용하면요, 아이가 자기 힘으로 발을 디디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도리어 걷는 것이 늦어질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거보다 더 무서운 것은요, 보행기를 사용하게 되면 아이가 빨리 움직이죠. 그리고 아이 위치가 높아지기 때문에 사고 위험성이 엄청나게 증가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행기 사용은 사고 위험 때문에 특별한 이유가 없다면 사용하지 말기를 권고합니다. 안 써도 상관없습니다. 보행기를 쓰면 도리어 걷는 것도 늦어지고 사고 위험성이기 때문에 보행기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기본입니다. 만일 보행기를 꼭 사용했다 싶을 때는 보행기가 굴러가지 않게 고정을 시키시고요. 너무 오랜 시간 아기를 갖다가 보행기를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주위에 위험한 거 하나 없는 상태에서 잠시 보행기 앉혀놓고 굴러가지 못하게 바퀴를 고정시켜 놓고 잠시 앉혀주는 것은 뭐라도 기본적으로 보행기 사용은 권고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행기를 갖다 앉히는 분들은 대개의 경우 엄마가 일이 있거나 다른 문제 때문에 아이를 보행기 앉히는 경우인데, 보행기 앉히더라도 항상 아이가 혼자 있게 된다는 그런 느낌을 받지 않게 하기 위해서 엄마가 항상 옆에서 관심을 갖고 아기를 돌봐줘야 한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 자, 보행기 사용은 기본적으로 권고하지 않습니다. 사고 위험 때문에 잊지 마십시오.